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품 정보와 최저가 할인 소식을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의 최저가 제품은 삼성 QLED 75인치 TV 모델 KQ75QC67AFXKR입니다. 75인치 TV는 30평 이상 거실에서 시청하기에 딱 좋은 크기입니다. 이번 특별 가격은 쿠팡에서 직접 할인한 단독 혜택으로 매우 경제적입니다. 만약 75인치 TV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이번 삼성 TV 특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삼성에서 정식으로 출고되므로 삼성 전문기사가 직접 무료로 배송과 설치를 담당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삼성 75인치 QLED TV의 할인 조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쿠팡 즉시 할인 25%, 카드 할인 3% 적용하여 스탠드형 기준 최종 구매 가격은 151만 3,300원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쿠팡 캐시 5만원 적립 혜택까지 있습니다. 카드 할인은 와우카드, 신한, 우리, 롯데, KB국민, 농협, 삼성, 하나카드로 결제 시 적용 가능합니다. 삼성의 특별 할인은 보통 하루 만에 끝나기 때문에 지금처럼 최저가로 떨어졌을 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큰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퀀텀 프로세서 4K Light은 모든 콘텐츠를 이상적인 시청 환경으로 만들어줍니다. 저해상도 영상도 4K로 upscaling하며 퀀텀 HDR의 dynamic tone mapping은 장면에 따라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이 기술은 밝기에 상관없이 10억 가지 색상을 섬세하게 표현해 독보적인 화질을 제공합니다. 팬톤 인증을 통해 2030개의 팬톤 색상과 110개의 피부톤 색조를 정확하게 재현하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정확한 색상을 자랑합니다. 스마트 calibration 기능은 고가의 장비 없이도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쉽고 간단하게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사운드 측면에서는 Moving Sound Light과 Q Symphony 기술이 탑재되어 TV와 사운드 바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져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3D 서라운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스마트 허브, 삼성 SmartThings, 삼성 TV 플러스, 원격 진료 서비스, gaming 허브, 솔라셀 리모컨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이렇게 삼성 4K QLED TV의 특징과 할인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TV는 슬림한 디자인, 화질, 색상, 명암비, 사운드 등 다양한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삼성 QLED TV 75인치 6월 할인 조건이 최저가 수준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 그리고 커뮤니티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